와, 양림동 그 역사문화 마을이고요. 여기가 이제 어, 전남도청 있는 자리가 저기예요. 여기서 바로 가까워. 얼마 안 돼. 이렇게 돌아서 오, 오면은 이 개천, 어, 좋아요. 개천 밑에 보면 진짜 <laughs> 아니 여기다가 <laughs> 이런 걸 파놨어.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. 참, 아, 한, 황당하다 황당해 진짜. 아이씨. 아, 일본 놈들 진짜 가지가지해요 진짜. 아, 정말 진짜. 와, 이거 뭡니까 이거? 어, 헬멧 쓰게 돼 있어요. 와, 씨. 이게 뭐야? 아, 진짜 이거 뭐니 이거 진짜. 아, 이게 그 낮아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수그리고 가야 돼. 아, 이 새끼들이 진짜. 아, 끝이네. 이거 뭐 깊진 않네. 야, 이게 뭐냐 이게 진짜. 여기다 이렇게 방공호를 파놓고 많이 파진 않았네 그래도. 서귀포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제주도는 엄청나게 파놓고 거기다 막 탱크도 넣어놓고 병원도 넣어놓고 그러더니만 여기는 아, 일본 놈들 진짜 가지가지 해요 이씨. 아이, 개새끼들 진짜. 아니 남이 나라 와가지고 무슨 무슨 주접을 싸고 지랄들이야. 아휴. 오, 시원하네 근데. <laughs> 아, 근데 그냥 가다가 머리 부딪혀. 이야, 대단하다 대단해. 아이고, 거기 수그리고 가야 돼. <laughs> 야, 어, 대박. 어, 대박이야 대박 진짜 씨. 어, 깜짝이야. 어, 오, 대박. 어, 순간 놀랐어요. <laughs> 양림파출소 바로 옆에 있어요. 어, 한번 들어가 보세요. 일본 놈들 진짜 씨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